다음 소식입니다. 삼성화재가 대전 연고지의 전통시장인 문창시장과 상생협력 협약을 체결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홍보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삼성금융그룹은 삼성생명, 삼성증권, 삼성화재의 대표이사 교체를 통해 세대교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문화 삼성생명 부사장이 삼성화재의 새 대표이사로 내정되었으며 이는 회사의 영업 및 기획력 강화를 위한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삼성화재는 이 대표의 취임에 따라 현장의 판매 채널에 대한 이해를 강조하며 고객 중심의 서비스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성화재는 프로배구 경기에서 흥국생명을 꺾고 순위에서 삼 위로 도약하며 스포츠 분야에서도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마트폰 관련 상장 기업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서 삼성전자가 일 위를 차지하였고 삼성에스디아이와 엘지전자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대덕전자는 전날 대비 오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며 급등세를 보였으며 공매도 거래량도 일만 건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대덕전자는 고부가 반도체 기판 flip chip ball grid array 에프씨비지에이 제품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며 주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전자업체들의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은 대체로 낙제점으로 평가받았으며 대덕전자 또한 영업이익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대덕전자는 투자심리 과열 종목 중 하나로 꼽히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직 변호사 어씨는 아내를 둔기로 살해한 후 경찰의 현장 수색 중 다른 변호사와 함께 집에 돌아왔으며 금전 문제와 성격 차이로 인한 가정불화가 범행의 배경이라고 진술했습니다. 대동병원은 이천이십삼 의료질 향상 경진대회를 성황리에 마치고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성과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어등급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대동은 농기계를 전 세계 칠십여 개국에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국내 농업기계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제오 회 대동전통문화대상에서는 문화유산, 미술, 공연 부문에서 각각 이영화 비운미술관장, 박행보 화백, 박방금 명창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동그룹과 서브원은 엠알오 및 부자재 품목 거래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통합 구매관리 시스템 구축을 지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차바이오텍은 상트네어로부터 에이치이알이 표적 항체 신약 후보물질 씨티엔이를 이전받아 엔케이세포 natural killer cell 자연살해세포치료제와 병용하여 개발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번 물질 이전 계약은 차바이오텍이 개발 중인 엔케이세포치료제의 항암 효과를 증대시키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병용치료의 효과를 확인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차바이오텍은 올해 삼 분기 별도 기준으로 누적 매출액이 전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증가한 오백칠십삼억 원을 기록하며 국내 사업 부문에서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차바이오텍은 제대혈 및 면역줄기세포 보관, 바이오인슈어런스, 유전체 분석 등의 사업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차바이오텍은 연결 기준 삼 분기 누적 매출액이 칠천백삼십이억 원을 기록, 연매출 일조 원 돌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후성, 케이피엠테크, 그리고 동진쎄미켐의 주가 흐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후성은 지난 몇 주 동안 삼 퍼센트 미만의 상승폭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으며 특정 날짜에는 전 거래일 대비 소폭 상승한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반면 케이피엠테크는 일부 날짜에 삼 퍼센트 가까운 낙폭을 보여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동진쎄미켐은 이들 회사와는 대조적으로 약보합세를 유지하며 다소 다른 경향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관 투자자들은 동진쎄미켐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며 시장의 흐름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같은 다양한 움직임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해석과 전략을 촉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스비비테크의 주가가 급등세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최근 한 달 동안 상승세를 보이며 로봇 관련주 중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로봇 기업들의 감속기 수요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에스비비테크는 로봇 부품 국산화에 성공하여 해당 분야에서 핵심 기술 역량을 공개하며 시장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로봇 상장기업 브랜드 평판에서도 에스비비테크가 상위권에 랭크되며 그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은 로봇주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반도체 장비 전문기업 이오테크닉스는 지난해 삼월 십오일부터 같은 달 삼십일까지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며 일시적인 하락 후 올해 들어 상승세를 이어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케이비증권은 이오테크닉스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 사상 최대 매출 달성이 전망된다고 내다보며 투자 의견을 매수로 목표가를 십구만 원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이와 달리 이오테크닉스의 주가는 한때 큰 폭으로 하락하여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고 시가총액도 천백구십오억 원 감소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훈풍을 불어넣었으며 이오테크닉스는 삼 분기 매출액 칠백사십억 원, 영업이익 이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예상을 하회하는 실적을 나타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제약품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며 최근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확산과 관련하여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사 일 오후 일 시 칠 분 기준으로 십일 점 오일 퍼센트 육백팔십 원 상승한 육천오백구십 원에 거래되었으며 전 거래일 대비 삼백구십 원 육 점 육영 퍼센트 오른 것으로 기록됩니다. 중국에서 호흡기 질환 확산으로 학교 수업 중단이 속출하는 가운데 국제약품의 주가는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해 칠천백사십 원에 거래를 마감하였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국제약품이 최근 레바아이 이 퍼센트의 안구건조증 개선 효과를 발표하면서 시작되었으며 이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금융감독원 그리고 하나손해보험은 금융사기 예방을 위해 협력하여 보이스피싱 예방에 중점을 둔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한편 한국전기안전공사는 전기안심건물 인증을 받은 특등급 아파트에 대해 디비손해보험의 아파트 종합보험 가입 시 최대 칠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제삼자의 신체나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하는 피엘단체 보험을 운영하며 이에 대한 중소기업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보험업계에서는 삼성화재와 디비손해보험이 높은 미래 이익을 예상하며 이들 회사는 생보사보다 약 십오조 원 더 많은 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동차 보험 손해율은 평균 칠십팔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되어 지난해 대비 개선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흥구석유의 주가가 시간외 매매에서 급등세를 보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한일 공동개발구역에서의 해저유전 개발 가능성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중동 지역의 불안정한 정세, 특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갈등이 주가 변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의 하락세와 함께 흥구석유를 포함한 석유 관련주들이 일부 하락세를 보였으나 최근에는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주가 변동은 국제적인 정세와 에너지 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철강업계의 최근 동향을 종합해보면 철강 관련 주식 시장에서 다양한 움직임이 관찰됩니다. 동일철강과 부국철강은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상승과 하락을 보였으며 이는 건설 경기의 회복과 철강 수요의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부국철강의 주가는 건설 경기의 회복에 따른 철강 수요 급증으로 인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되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철강 중소형 관련주들의 전반적인 움직임도 주목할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경기 회복과 업계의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시장의 움직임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찰되어야 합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